자, 안녕하십니까. 빨간설탕입니다. 오늘은 가을거지가 다 끝났어요. 가을거지가 끝난 밭인데 아마 여기 깨를 심었었나 봐요. 그곳에 왜 들렸냐? 가을 냉이를 캐러 왔습니다. 가을 냉이가 이제 영양분을 충분히 갖췄을 거라 생각이 들어서 한번 들려봤습니다. 근데 지금 밭이 메말라 가지고 캐기는 조금 까다로울 것 같아요. 얘네들이 뿌리를 어디 보자. 뿌리를 많네요. 여기 보시면 요게 이 풀숲 사이에 숨어 있는 게 가을 냉이입니다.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숨어서 있습니다. 아, 이게 캐질려나 모르겠네. 도라이브 안 하면 되는데 한번 보죠. 캐서. 아, 뿌리도 좋고 좋네요. 이런 식으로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향이 엄청납니다. 요 옆에도 있고요. 근데 이게 땅이 메말라 가지고 캐기가 약간은 힘듭니다. 어이구 씨. 그리고 여기 요 옆에도 있고요. 요즘 네, 봄에 거의 냉이를 캐서 드시는 줄 아는데 그건 아니에요. 요즘에 냉이가 제철입니다. 가장 맛있을 때입니다. 12월이 지나가면 이 이파리가 얼어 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못 먹어요, 냉이 자체를. 그러니까 시간들이 되시면 오셔서 냉이들을 캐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아직은 이파리가 제대로 살아 있는데 이게 캐기가 힘들어요. 땅이 굳어 가지고 비가 안 와서. 뿌리 보십시오. 기가 막힙니다. 이런 식으로 뿌리도 이렇게 잘 나 있습니다. 한번 천천히 돌아다니면서 캐보도록 할게요. 웬만하면 푸릇푸릇한 데를 좀 찾아보시면 있어요. 아이고, 얘도 큰데, 얘도 냉이가 큰데 뚜껑은 다 말랐고 뿌리를 식용하기 위해서 캐는 겁니다. 아이고, 뿌리 좋네요. 여기 보십시오, 뿌리. 이게 냉이 뿌리입니다. 냉이가 조금 헷갈리실 건데 향이 확연하게 차이가 나요. 냉이는 이 시장에서 사드신 냉이랑 비교를 해보시면 그 향 차이가 어마어마합니다. 뿌리도 인삼 뿌리처럼 많이 나 있네요. 또 아따, 여기 큰 놈 하나 있다. 이렇게 이런 놈들은 도끼가 바짝, 도끼가 올랐다는 거는 뿌리가 실하다는 거겠죠. 바짝 올라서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뭐가 하나 붙어 있어요. 근데 얘는 쑥이에요. 얘만 냉이고. 찬찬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땅의 양분이 적으면 덜 커요. 이렇게 잘 숨어서 크게 났네요. 이렇게 냉이처럼 보이는데 저 옆에 보면은 저것도 비슷하게 생겼는데 저건 냉이가 아니에요. 그래서 잘 캐서 뭐 드신다고 해서 뭐 돌아가시는 풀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일단은 냉이로만 준비를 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을 냉이는 보약입니다. 요것도 냉이입니다. 근데 냉이처럼 안 보이지만 냉이 맞아요. 시골에서 좀 살다 보면 구별을 할 줄 알아요. 여기도 있습니다. 그 안에도 숨어 있어요. 신기하죠? 보시면 얘는 냉이가 아니에요. 근데 얘는 냉이가 맞아요. 똑같이 생겼는데 꽃이 피어 있죠? 신기합니다. 저도 제가 이런 걸 구별할 줄 안다는 게 대단하게 생각이 듭니다. 여기도 이렇게 풀숲이 있잖아요. 이게 다 냉이에요. 지금 여기 있는 애들이 보시면 이게 냉이입니다. 다 뿌리까지는 못 캐고 있는데 이게 다 끊겨요 지금 올라오면. 아유, 땅이 너무 메말랐다. 아유, 캐기가 장난이 아니네요. 이거 이야, 적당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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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딱딱해야지. 힘도 안 들어가고 캐겠는데 이거는 완전 아휴, 땅이 하도 굳어가지고 딱딱해서 이 캐기가 엄청나게 힘드네요. 여기는 애들이 조금 맛이 없어 보여요. 좀 이렇게 도끼가 오른 게, 푸르딩딩한 거 별로고 도끼가 오른 게 맛있어요.
이야, 어휴, 뿌리가 끊겨버렸어요. 이게 제가 안 힘들어 할래도 안 힘들어 할 수 없는 게 땅이요. 잘 뽑으면 이렇게 뿌리까지 잘 뽑히는데, 에이, 이게 너무 딱딱하게 땅이 굳어 있어 가지고 잘 뽑히지가 않아요. 뿌리는 좋네요. 여긴 냉이씨가 쫙 떨어졌나 봐요. 이렇게 냉이가 쫙 나 있어요. 아이고 씨, 어지간히 안 뽑히네 이것들이. 진심 엄청나게 힘듭니다. 와씨, 때려야 돼요. <laughs> 도라이바로 때려야지 흙이 떨어지지 안 떨어집니다. 네, 끝에부터 자꾸 뽑아 올려야지. 중간에 잡으면 끊어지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때리면 됩니다. 때리면 돼. 그럼 나옵니다. 뿌리가 이렇게. 여기도 엄청 크게 박혀 있는데, 여기도 엄청 큰 게 박혀 있습니다. 냉이가 다발로 났네요. 다발로. 네? 다발로 이렇게. 야, 이게 돌이에요, 돌. 이게 보십시오, 돌이죠. 이게 돌덩이 캐는 것 같아요. 돌덩이에서.
이 손맛이 그래도 좀 있어요. 똑똑 뜯어내면 이 냉이의 손맛이 좀 있습니다. 여기도 이게 독이 올라가지고 냉이가 바짝 독이 올랐어요 지금. 자, 뿌리 부분을 잘 찾고 공략, 공략, 공략입니다. 공략. 근데 이게 정말로 땅이 딱딱해서 들어가지가 않아요. 몇 번 더 후벼야 될 것 같아요. 와, 진짜 이건 땅이 돌이네요, 돌. 땅이 완전 돌이에요, 돌. 이 정도 고생이면은 그냥 사 먹는 게 낫을지 않을까 싶은데, 자연산이니까, 자연산이라 한번 끝까지 억지로 캐보겠습니다. 이야!
이렇게 가을냉이들이 쫙 나 있는데요. 와, 많긴 엄청나게 많이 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종료를 할게요. 아, 힘들어서, 땅이 너무 힘들어서 못 캘 것 같아요. 장난 아닙니다, 얘네들이. 아, 이거 보십시오. 큰 거. 어마어마하죠? 대단합니다. 대단해. 여기도 그렇고요. 엄청나게 많이 나 있습니다, 주변으로. 자, 어느 분이 되실지 여기 오셔서 냉이들 많이 캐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게 다 냉이입니다, 지금. 감사합니다. 제가 아까 캔 냉이입니다, 오늘. 와, 많이 캤죠? 이거를 세척을 해서, 세척을 해야 됩니다. 세척을 해가지고 다듬어야 됩니다. 이거 언제 이게 캐와도 이게 가장 문제인 게 다듬고 세척하는 게 제일 힘들어요. 엄청나죠, 양이? 세척 잘해서 다듬어서 회무침을 할 수 있도록 할게요. 와, 그 밭에서 잘 캐지지도 않는 그 땅을 캐가면서 캤습니다. 흙도 많이 묻었고, 근데 뿌리는 좋아요. 보시면 뿌리가 이렇게 굵어요, 냉이들이. 가을에는 이렇게 커도 뿌리에 심이 안 박혀 있어서 좋아요. 자, 이제 이거를 세척을 한 후에 다듬어서 회무침을 하겠습니다.